매년 수천 건의 화재. 우리가 일하고 생활하는 모든 공간에 화마의 위협은 현실로 존재합니다. 특히 대형 건물과 복잡한 시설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초기 대응 5분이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골든타임입니다. 하지만 노후된 유선 시스템은 시공의 복잡함과 잦은 오경보로 인해 신뢰를 잃기 쉽습니다. 소방안전의 패러다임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리더스테크의 단독 경보형 감지기를 소개합니다. 감지기는 광전식과 정온식으로 구분되며 자탐 설비가 설치되어 있지 않는 건물에 별도의 배선 및 배관 작업이 필요 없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2024년 12월 1일 이후 신축 건물에 대해서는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 시행령에 의거 단독 경보형 감지기 설치 시 연동형으로 하도록 의무화되었습니다. 한 개의 감지장치가 화재 인지를 하면 무선 신호를 전파하는 방식입니다. 감지기 뒷면에는 각 감지기의 채널을 설정할 수 있으며 소형 중계기를 통해 화재 사실을 거주자 및 인근 기관에 내용 전달이 가능합니다. 시스템은 저전력 설계와 자가진단 기능을 통해 배터리 교체 없이 최장 10년까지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설치 후 유지보수가 간편하여 시설 관리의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나아가 배선공사 자체가 어려운 기존 주택의 안전까지 리더스테크의 무선 시스템은 대규모 시공 부담 없이 강력한 화재 안전망을 구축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아령 시스템 등 기존의 유선 소방 설비가 설치되어 있지만 예기치 않은 상황으로 인해 유지보수가 어렵거나 법적 기준 이상의 추가적인 안전관리가 절실히 요구되는 시설에서도 기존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하고 최적의 안전관리 및 즉각적인 화재 통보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리더스테크의 GR형 시스템은 기존 R형 시스템이 가지고 있던 중앙 집중식 감시 기능을 유지하면서도 모든 감지기와 연동장치를 무선으로 연결합니다. 복잡한 배선이 불필요하므로 설치 비용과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입니다. 유선의 한계를 넘어 안전관리를 지능적으로 확장하는 솔루션, 리더스테크의 GR형 무선 통합 시스템이 안전의 미래를 연결합니다. 리더스테크의 핵심은 정확성과 통합관리입니다. 화재 감지 신호는 무선 통신망을 통해 중앙 관제 시스템인 종합 방재 시스템으로 즉각 전송됩니다.
IFSM은 화재의 발화 위치를 지도 기반으로 즉시 파악하고 관계자들에게 원격으로 경고하며 초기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오차를 줄여 진짜 골든타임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리더스테크는 2002년 설립 이래 소방 방재 산업의 선도 기업으로서 안전에 대한 책임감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고효율 에너지 기자재 인증 등 신뢰할 수 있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인명과 재산을 지키는 일, 리더스테크가 가진 최고의 가치입니다. 이 밖에도 주식회사 리더스테크는 시각경보기, 비상조명 등 피난유도선, 그리고 발신기, 경종, 표시등 등으로 완벽한 화재 안전을 위한 통합 솔루션을 제작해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화재로부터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 안전을 든든히 책임지겠습니다. 도전과 혁신을 통해 소방방재 산업을 선도하는 기업, 주식회사 리더스테크가 되겠습니다.